하나님을 믿어도 사람들마다 다양하게 하나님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손뼉을 치면서 또 큰 소리로 기쁨으로 하나님께 외치며 찬양을 드리는 성도가 하나님을 진짜 잘 믿는 성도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있어야 우리가 기도도 지속할 수 있고 또 복음도 전할 수 있고 사랑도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의 마음 안에서 찬양이 사라지면 내 안에 모든 힘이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도 점검해야 하지만 더 분명하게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은 내 속에 찬양이 있는지 아니면 찬양이 그쳤는지 이것을 더 심각하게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 땅의 삶을 살다가 죽고 나면 천국의 삶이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고 난 그 순간부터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대표적인 특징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 이 땅에서부터 천국의 삶을 연습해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찬양이 어색한 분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손뼉을 치면서 큰 소리로 찬양을 한다는 건 너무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성도님들도 계시죠. 어떻게 하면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와 같이 나도 찬양할 수 있는가? 정말로 저와 여러분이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주님을 향하여 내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정말로 주님이 내 마음에 주님으로 임하시도록 계속해서 주님을 향하여 나의 삶의 방향을 틀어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 안에 주님께서 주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을 부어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게 하시는 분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우리와 주님이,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눈이 마주쳐야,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내가 얼굴과 얼굴이 맞대어져야 거기에서부터 주님을 향한 사랑이 일어나고 또 마음이 일어나고 찬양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리처드 와이드먼이라고 하는 분이 쓴 Live It Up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 신앙서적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책의 요지가 뭐냐면 행동이 마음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성큼성큼 걷는 이는 발을 질질 끄는 이보다 더 큰 행복감을 느낀다. 우울증 환자가 얼굴을 찡그리지 못하도록 주름이 생기는 부위에 보톡스 주사를 놨더니 효과를 봤다. 지금 삶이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면 자신을 지배하는 습관과 이별해보라. 젊은 사람처럼 행동하는 습관을 가지면 노화도 늦춰진다. 습관을 바꾸면 운명이 바뀐다. 대략 이런 내용입니다. 저는 그 내용에 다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우리한테 깊은 신앙적 교훈이 담긴 책이 아닌데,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연극이나 영화에서 연인 역을 맡은 배우들이 연극을 하거나 영화를 찍다가 사랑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다는 겁니다. 할리우드 배우 리차드 버튼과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1963년 영화 클레오파트라를 찍다가 사랑에 빠졌고, 여러분 브래드 피트와 안젤리나 졸리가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 스미스라는 영화에서 부부로 출연을 했다가 실제로 결혼해서 부부까지 됩니다. 그래서 심리학자인 로버트 앱스타인이 그런 일이 왜 일어나는지 실험을 해봤다고 합니다. 실험에 참가한 생면부지의 남녀를 임의로 그냥 짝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서로 박자에 맞추어서 함께 호흡하게 하고, 연인처럼 서로 눈을 오래 응시하게 하고, 몸이 닿지 않은 상태에서 최대한 가까이 붙어 있게 했더니 참가자 대부분이 상대방에게 친밀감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일부 남녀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뽀뽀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스갯소리지만 눈을 쳐다보는 것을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흔히 눈이 맞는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렇게 서로 바라보면 눈이 맞는다는 거예요. 앱스타인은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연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연인처럼 행동을 하다 보니 사랑의 감정이 만들어진다. 물론 저는 여기에 전적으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사랑이 우리를 바꾸는 게 아니라 우리의 행동을 바꿀 때 최고의 사랑이 찾아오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는 제 마음이 이렇게 순간 그렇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 동행일기를 써가면서 주님을 바라보자라는 표현을 제가 거듭거듭해서 사용합니다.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믿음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어느 정도로 사랑하시냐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데 예수를 믿는 성도는요, 주님을 사랑하기가 힘들다고 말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는데 심지어 예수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 사랑하기가 힘들대요. 세상이 너무 좋대요. 돈이 너무 좋고 성공이 너무 좋고 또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이루는 게 좋대요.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에 오셨는데 우리는요, 그 주님과 눈을 마주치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려고 생각조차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주님은 나를 바라보시는데 나는 세상이나 환경이나 사람만 바라보고 사는 겁니다. 하루를 살고 한 주를 살아도 주님과 나 사이에 눈을 마주치는 시간이 너무 짧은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정하고 주님을 바라보려고 하고 그리고 주님과 눈이 마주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예수 동행일기를 쓰면서 주님을 생각하는 그 시간들을 기록해 나가는 것만 가지고도 우리의 삶에 내가 이렇게 변하고 있네 라는 것을 본인이 체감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 친밀함이라고 하는 건 우리 그런 표현들을 쓰잖아요. 운명처럼 찾아온 사랑, 혹은 첫눈에 반한다. 여러분, 주님과의 친밀함은 어느 날 운명처럼 찾아오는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과의 사랑은 그런 게 아니에요. 주님과의 사랑은 날마다 주님과 눈을 마주치는 데에서부터 오는 친밀함입니다. 날마다 주님과 나의 시선이 마주치고 비로소 거기서부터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주님의 생각을 알게 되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지고 나를 통해서 주님이 일하시게 되어지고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나를 붙들게 되어지고 거기서부터 경험하게 되어지는 친밀함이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주님을 믿고 또 주님 앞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이 사도 바울만 특별히 사랑해서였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바울 서신서를 보면 사도 바울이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주 안에서라는 표현입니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그 말은 사도 바울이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예수님은 특별한 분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특별한 사람이 있습니다. 보통 그 특별한 사람은 어떨 때 특별하다고 말합니까? 나와 특별한 친밀함이 있는 겁니다. 그 사람과 나 사이에는 특별한 애틋함이 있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 속에서 찬양을 일으키십니다. 우리 속에서 비로소 찬양이 시작이 될 때 거기서부터 천국의 삶이 시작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도 달라지는 겁니다. 이 세상을 살아도 달라지는 거예요. 저도 제가 예수님을 이제 어려서 어머니 등짝 맞고 이렇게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 전에 어떻게 교회를 나가게 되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어려서부터 어머니가 가라고 하니까 교회를 가기 시작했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딱 아침 8시에 어느 방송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디즈니 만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침 8시에 교회를 출발해야 안 늦게 갈 수 있는데 저는 디즈니 만화를 보고 싶어서 교회를 안 가고 막 버텼어요. <laughs> 그걸 보고 싶어서. 거기서 무슨 톰과 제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도널드 덕 뭐 이런 거 만화를 하는데 그래서 어머니한테 등짝 맞고 교회를 가기도 하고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무슨 교회를 가는 게 즐거웠겠습니까? 그렇게 교회를 다녔는데 또 앞에서 찬양을 하면 그냥 뭐 앞에서 막 그 주일학교 선생님이 막 율동하면서 찬양을 하니까 그냥 마지못해서 따라 부르는 정도였죠. 그런데 제 마음 안에 진정한 찬양이 시작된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그때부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중학교 시절부터 찬양을 이렇게 오고 가면 길거리를 걸어 다니더라도 한 번은 집에서 내가 찬송가 1장부터 끝장까지 아는 찬송은 다 불러보자. 그래서 학교 끝나고 집에 들어오면 책상에 앉아서 오늘은 1장부터 100장까지 그러니까 아는 찬송만 있으면 부르고 넘어가고 부르고 넘어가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찬송을 부르기 시작한 그때부터 제 삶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때부터 제 삶의 가장 극적인 변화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 입에서 제가 욕을 잘했거든요. 근데 제 입에서 욕이 떠나가는 거예요. 욕이. 생각에서 욕설이 떠나가는 거예요. 그 욕설이 내 생각 속에서 떠오르는 것조차도 싫어지는 거예요. 찬양이 내 마음 가운데서 일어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속에서부터 찬양이 시작되면 이 땅에서부터의 삶이 이제는 달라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찬양하는 성도의 삶에 주님은 능력으로 나타나십니다. 노벨상 수상자였던 작가 펄벅이 중국 선교사님 부부의 딸입니다. 이 부모님이 중국에서 사역하셨을 때, 그러니까 이 펄벅이 어렸을 때의 일입니다. 아버지는 전도 여행을 떠나셨고 어머니 캐롤라인 선교사님과 자녀 셋이 이게 집에 있는데 어느 날 저녁 창가에 앉아서 이 캐롤라인 선교사님이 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밖에서 중국 사람들이 심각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지금 큰 가뭄이 들어서 지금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 지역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 이유가 저 서양 사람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서양 사람들이 우리 동네에 와서 살기 때문에 신들이 노해서 지금 비를 안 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이 서양 사람들을 처단하자라는 이야기를 이 밖에서, 창밖에서 이렇게 마을 주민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캐롤라인 선교사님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러나 방법도 어디 도망갈 곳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캐롤라인 선교사님에게 담대함을 주셨고 또 지혜를 주셨어요. 저녁에 식사를 하고 밤이 깊어지는데 이 캐롤라인 선교사님은 이 중국인들이 집에 들어닥칠 것을 예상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마을 주민들이 손에다가 흉기를 들고 집으로 쳐들어온 겁니다. 그런데 이 캐롤라인 선교사님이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그들에게 인사를 하고 어서 오시라고 환영을 했어요. 중국 사람들이 당황을 한 거죠. 그리고 그들을 거실로 안내해서 자리에 앉히고 준비한 다과를 그들 앞에 꺼내 놓았습니다. 그리고는 이 선교사님이 오르간 앞에 앉았어요. 그리고 오르간을 연주하면서 중국어로 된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오르간 연주와 함께 찬송이 흐를 때 이 중국 흉기를 들고 아직 내려놓지도 못하고 이 흉기를 들고 있는 중국 사람들이 서로 머쓱해하면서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두 사람씩 그 집을 빠져나갔습니다. 찬송이 끝났을 때 거실에 남아있는 중국 사람들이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 일화가 이 펄벅 여사의 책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의 찬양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찬양은 세상을 이기는 힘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찬양 자체가 세상을 이기는 힘이 아니라 시편 22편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여러분, 이거 분명하게 아셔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임재하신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와 함께 계심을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청년부 첫 교회에서 청년부 수련회를 인도하면서 경험했던 일입니다. 이제 겨울 수련회가 되어서 이제 청년들이 한 공간에 모여서 함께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주로 거기에선 찬양과 말씀과 기도가 전부였죠. 뭐 2시간, 3시간 그렇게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때 직장 생활을 하던 한 청년이 이제 직장 끝나고 오니까 늦게 들어온 거예요. 늦게. 그래서 이제 한참 찬양을 하고 있을 때 그 자리에 들어왔대요.
근데 나중에 이 청년이 이 수련회가 끝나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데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찬양의 분위기 속에서 느껴지는 하나님의 임재가 이 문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들어서는 문을 기준으로 문 밖과 그 공간 안에 이 공기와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다는 거예요. 그냥 그곳에 무릎을 꿇고 있는 것 자체로 너무너무 은혜가 되더라는 거예요. 사실 저도 단기 선교를 가서 앞에 빨리 앉고 싶어서 예배 1시간 전에 그 집회장을 들어갔습니다. 거의 집회장은 비어 있었어요. 이 그 카자흐스탄의 알마티 은혜교회에 있는 이 예배팀이 그냥 찬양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무릎을 꿇자마자 눈물이 펑펑 쏟아지는 거예요. 눈물이 펑펑 쏟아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그곳에서 찬양을 시작하잖아요. 하나님은 당신의 임재를 드러내십니다. 당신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드러내세요. 그래서 찬양이 능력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쁜 일이 있을 때만 찬양을 하는 건 진정한 성도의 믿음이 아닙니다. 역경과 시련과 두려운 일이 닥쳤을 때 그때가 비로소 진정한 찬양을 시작할 때입니다. 우리가 역경이 왔을 때, 또 감당할 수 없는 시련과 두려움이 왔을 때 우리가 찬송을 부르잖아요. 그럼 마귀가 화를 냅니다. 그래서 더 힘들 수 있어요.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우리가 역경과 어려움과 시련이 있을 때 분노하고 좌절하고 원망하고 절망하고, 그래야 마귀가 춤을 추는데 찬송을 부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사인이거든요. 곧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 그러니까 마귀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기 전에 어떻게든 그걸 막아야 돼요. 그러니까 마귀가 더 발광을 하는 거죠. 더 난리를 칩니다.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찬송을 하잖아요. 그럼 마귀는 도망갑니다. 왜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순간 마귀는 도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말을 다 못해서 그렇지 지난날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얼마나 마귀에게 많이 당하고 살았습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 들어본 적 없으세요? 내가 과거에 왜 그랬을까? 왜 그런 걸 몰랐을까? 왜 그때 그렇게 절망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탄식으로 시간을 보냈을까? 그럼 그 한편에서는 마귀는 웃고 떠들며 춤을 추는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너 계속 원망해라. 계속 그렇게 좌절하고 절망하고 누군가를 향해서 그냥 저주를 쏟아 부어라. 마귀는 옆에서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에 여러분의 모습 가운데 그런 때가 없었나요? 혹 지금도 그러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마귀에게 당한 만큼 좀 돌려줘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마귀에게 당한 만큼 이제는 좀 돌려줘야죠. 원망으로 보냈던 시간만큼 이제는 우리의 삶을 찬양으로 채워야죠. 절망과 좌절과 탄식으로 보냈던 시간만큼 이제는 우리가 찬양으로 바꿔버려야죠. 그러면 우리 옆에서 춤을 추던 마귀가 이제는 괴로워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찬양 가운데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마귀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다 떠나가는 겁니다. 도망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찬양 중에 임하십니다. 주님은 찬양 중에 역사하셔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 안에서 찬양이 식어버리면 기도도 힘을 잃고 사랑도 힘을 잃고 복음을 전하는 것도 힘을 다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우리의 심령 안에 찬양의 불이 꺼지지 않으면 어떤 처지와 형편에서도 우리가 찬양하고 있으면 기도도 지속할 수 있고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도 지속할 수 있고 또 여러분 누구도 사랑할 수 있고 어떤 문제도 뛰어넘어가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에서 꺼지지 않는 찬양의 불이 날마다 타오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